우주가 자에서 시작을 했는데, 우주 자에서 시작하면 여기 응축, 이 시대는 캄캄하며 응축, 부피가 줄어들어서 이렇게 응축한 시대에서 밀도는 이때가 제일 크죠. 밀도는 크고 공간이 밀도가 이제 어느 시점에 가면서 여기에서 응축되었던 밀도는 작아지면서 부피가 여기 축, 우주 축 시대에 지나면서 인 시대로 오면서 분열, 팽창의 시간을 지나면서 여기에서 근원에서 멀어지면서 팽창해 가면서 여기에 공간이 확장되면서 여기까지 왔을 때 공간은 커지면서 넓어지면서 이 응축되었던 밀도는 약해지겠죠. 그러면 이 시대, 자시대에서 우주가 열렸다 하면 우주의 축 시간대, 인 시간대, 묘 시간대, 진 시간을 지나 사 시간을 지나고 오, 미의 시간 이라면 지금의 여기에는 분열 시간, 분열의 시간이고 여기는 수렴. 그러면 지금의 우주는 어디까지 와서 있을까 하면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 와 있는데, 그러면 이 시간은 우리가 신금의 시간과 유 시간은 아직 우주 시간이 안 왔기 때문에 그 시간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술, 해. 이 지구로 보면 수없이 돌았을 거 아니에요. 수없이 지구는 돌아서 지금의 우리가 살고 있는 시점은 여기죠. 묘년에 와 있죠. 묘년에 살고 있는데 우주 시간대는 여기까지 왔다는 거죠. 여기에서 여기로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 그러면 지구의 이 순환을 인간의 사주 명리로 보시면 우주 시간은 대운으로 보시고 지구 시간은 이렇게 세운으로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여기까지 온 시간이 우주가 벌어져 나가는 그 확장, 그 속도가 확장되고 분열된 그 시점을 멈추는 시점에서 인간의 통치법, 하느님의 우주 무생명 통치법이 문명의 발달과 함께 인간의 기륭하복으로 보는 대로 적용되어 쓰이면서 이 우주 하느님의 통치법, 무생명의 통치법이 격이 떨어지고 낮아지게 된 것입니다. 이게 이 순환의 사이클이 하느님의 우주 무생명 통치법이 천간은 하늘의 이치요, 12지지는 지구의 이치죠. 천간과 지지는 하느님의 우주 통치법이면서 지구의 인간 농사 추수법입니다. 그러면 이걸 만드신 분이 주인님이시면, 우주의 주인님이시라면 무엇으로 인간들을 결실하실까? 어떠한 종교, 어떠한 종교 어떤 그 속으로 들어오셔서 구원을 하신다. 그러나 이 주인님은 토이기 때문에 이 봄철에, 우주 봄철에 스스로 그 권한을 주셨기 때문에 여기에 관여를 하지를 않고 스스로 클 수 있도록 성장할수록 보조만 할 뿐이에요. 그러면 여름이다, 우주 여름철이다. 그러면 여름이 확장하고 분열하고 번성하게끔 그 보조만 해 주실 뿐이지 관여를 하지를 않으신 거예요. 왜 관여를 하시냐? 다 주었기 때문에, 여기에 다 주어서 역량을 펼치도록 권한을 주었기 때문에 관여를 하지 않아요. 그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봄철의 종교라 하면 공자님, 여름철 종교라 하면 예수님, 가을철 불교, 노자, 이렇게 겨울철 한다 하면 우주의 주인님이 이걸 만들어 놓고 성장하게끔 해서 주셨는데 거기로 와서 구원을 하신다? 어떠한 영향을 한다? 이 틀 속으로 오신다. 이 진리 속으로 오신다. 이 진리 속으로 오신다. 이 진리 속으로 오신다. 형평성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오직 주인은 이 시점에서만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에 주인님은 우주 자연법에 의해서 결실을 하시는데, 무생명을 결실을 하시는데, 우리는 지구의 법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어떤 종교의 믿음과 어떤 그 추종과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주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구의 이 자연법으로 인간 추수와 결실을 하시는 때입니다. 그러면 지금에 어디에 와 있나 하면 이 미의 우주 미의 시간대에서 신의 시간으로 기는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떠한 그런 지구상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가을 기운에 서리가 내려서 우수수 떨어지는, 무더기로 떨어지는 나무의 낙엽처럼 앞으로는 무더기로 자연법에 의해서 떨어지는 생명, 지구의 인간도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거기에 속하는데 그 법으로, 이 통치법, 자연의 법으로 답이, 결실의 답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믿음, 어떤 종교의 귀속 이런 게 아니라 자연법에 맞으면 이 세계를 넘어가는 거고, 이 시대의 자연법에 맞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넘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간과 지지는 하느님의 우주 통치법이면서 지구 인간 농사 추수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